가성비 최고 스팀 다리미 스탠드 추천 영상입니다. 홈플래닛, 벤하임, 필립스, 폼메이드, 한경희 제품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5위입니다. 홈플래닛 핸디형 스탠드 스팀 다리미 MW-801 놀라운 56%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옷감의 주름을 펴주는 스팀 다리미를 25,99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벤하임 스탠드 스팀 다리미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18% 할인된 가격에 다리미 장갑, 판까지. 옷감 손상 걱정 없이 쉽고 빠르게 다림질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폼메이드 프리미엄 스탠드 스팀 다리미. 놀라운 할인. GBS-SI1400W 모델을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다림질을 도와주는 이 제품. 지금 바로 42,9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필립스 이지 터치 플러스 스팀 다리미로 옷감 손상 없이 쉽고 빠르게 다림질하세요. 40% 놀라운 할인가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스팀 다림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한경희 더스타일 스탠드 스팀 다리미로 옷감 손상 없이 간편하게 지금 25% 할인된 73,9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다림.